기록적인 폭우로 침수 피해를 입은 가게나 공장이 이천팔백 곳이나 됩니다. 이런 가게들을 위해 보험료의 칠십 퍼센트를 정부가 지원하는 풍수해 보험이 있는데 잘 알려지지 않아서 가입률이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 보험 잘 알아두시면 이런 일이 또 벌어질 때 도움이 꽤 될 텐데요. 임상재 기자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문을 연 경기도 군포의 지하 일 층 커피숍. 지난 팔 일 밤 한 시간에 백 밀리미터가 쏟아진 물폭탄에 가게 천장까지 물에 잠겼습니다. 쏟아져 들어온 빗물에 천장까지 엉망이 돼 전부 뜯어냈습니다. 열흘이 넘었지만 여전히 커피숍은 흙탕물 투성입니다. 언제 다시 장사할 수 있을지 막막합니다.
완전 잠겼죠. 하나도 건진 거 없어요, 지금. 전자제품은 다 있었고 에어컨도 있고 다 버렸죠. 그냥. 울음도 안 나오고 뭐 그냥 막막하더라고요, 이거.
불행 중 다행으로 커피숍 주인은 지난달에 소상공인 풍수해 보험에 가입했습니다.
오 년 동안 이런 일이 없었으니까 그래도 장마철이고 하니까 혹시나 해서 그냥 가입했죠. 조금 지금 기대는 하고 있거든요.
풍수해 보험은 정부가 관리하고 여섯 개 민간 보험사가 운영하는 정책 보험입니다. 이천십구 년 말에 전면 시행됐는데 태풍, 홍수, 호우는 물론 해일, 강풍, 풍랑과 지진 피해도 보상합니다. 정부가 보험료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하기 때문에 가입자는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만 부담하면 됩니다. 주택 풍수해 보험과 소상공인 풍수해 보험 두 종류가 있는데 상가는 최대 일억 원까지 보상합니다. 하지만 가입률이 낮습니다. 보험에 가입한 상가와 공장은 사만 삼천 곳, 전체의 칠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잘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화재보험은 대부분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풍수해 보험은 설마 그런 피해가 나한테까지 있겠느냐, 피부로는 와닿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음식점 주인들이 많이 이용하는 배달 플랫폼 배달의 민족은 지난 삼월부터 소상공인들의 자기부담 보험금을 대신 내주고 보험을 알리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입점한 가게가 아니어도 지원해줍니다.
일만 명 정도의 소상공인분들께서 가입하시게 됐습니다. 현재는 다섯 개 지자체 대상으로만 진행했던 이 풍수해보험 가입 지원 사업을 앞으로는 전국으로 확대하여서.
풍수해 보험은 전국 지자체 주민센터나 보험사에서 가입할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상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경북권 소식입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기본계획이 발표됐지만 공항에 들어서는 의성 군민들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민간공항 터미널로 가는 접근성이 의성에 비해 군위가 월등하게 유리하기 때문인데요. 의성 군민들은 대구시가 적절한 대안을 내놓지도 않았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도훈 기자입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기본계획이 나온 지 하루 만에 의성군 공항지원단체가 기본계획 내용을 성토하는 내용의 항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의성군은 소음만 있는 공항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이 년 전 약속한 공동합의문에는 항공 물류 관련 산업단지를 의성 지역에 둔다고 했지만 발표된 계획대로라면 실현 가능성이 낮다는 겁니다. 합의문은 군위와 의성에 똑같이 삼백삼십만 제곱미터 규모의 산업단지를 각각 조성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의성은 항공물류산단이라고 명시했습니다. 그런데 항공화물 처리의 핵심 기능인 민간공항 터미널 접근성이 오히려 군위 쪽에 치우쳐 있는 겁니다.
합의문을 허물명랑한 서류로 만들지 말고 누가 언제까지 어떻게 이행할 것인지 공개하고 이 년여 동안 답변한 용역 추진이라는 말을 그만하기 바란다.
군위 쪽 산단 입주기업은 기존 도로를 통해 터미널 접근이 용이한 반면 의성은 터미널과 산단 사이에 골프장이 세 곳이나 있어 새 도로를 내거나 기존 도로를 이용해 돌아와야 합니다. 경상북도는 민간공항 담당인 국토교통부에 도로 신설을 요청하고 있지만 확실한 대답은 듣지 못한 상태입니다. 결국 항공 관련 산업단지 조성을 위해 민간공항 시설을 양보한 의성에선 소음만 떠안게 됐다는 불만이 터져나옵니다.
앞으로 이제 이렇게 계속 나가면은 저는 도의원 차원에서 또 의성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강력하게 의회 차원에서 대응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도로 신설 여부는 국토부 기본계획에 포함돼야 하는데 이 기본계획의 바탕이 되는 민간공항 사전 타당성 검토 용역 결과는 올 연말쯤 공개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도원입니다.
대구시가 구미시와의 취수원 다변화 협정을 파기하고 안동댐 임하댐 물을 공급받겠다는 구상을 드러내면서 안동시가 본격적으로 대구시와의 협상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대구시가 제안한 취수원 이전 협력을 위한 엠오유 체결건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서연 기자입니다.
지난 십삼 년간의 대구 취수원 이전 문제에 종지부를 찍고 구미 해평 취수장에서 대구 식수를 공급받기로 한 맑은 물 상생협정. 대구시가 지난 십칠 일 협정 해지를 통보하면서 결국 파기됐습니다. 대신 안동댐 임하댐 물을 공급받는 논의를 시작했고 여기에 드는 일조 사천억 정도의 비용은 전액 국비로 충당하겠다는 구상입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안동시가 충분한 대가를 받을 수 있다는 걸 전제로 대구시와의 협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동이 참여하면 갈등이 없어지는 게 우리는 물을 준다 그러잖아요. 깨끗한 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해 주니까 하류에서도 우리에게 인센티브를 좀 달라는 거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이야기죠.
대구시가 취수원 이전 문제 협력을 위해 안동시에 제안한 엠오유 체결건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물 공급 방식과 송수관로 설치 등 논의를 보다 구체화해야 하는데 권 시장은 우선 원수부터 시작해 단계적으로 공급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송수 관로 먼저 깔고 원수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여력이 되면은 또 일 차 정수해서 보내는 방법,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완전 수동을 보내면 이런 것들은 단계적으로 시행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기존의 구미 해평 취수장 이용 계획을 모두 원점으로 돌리고 안동댐 물 공급 계획을 현실화하기 위해서는 구미시의 반발부터 환경부 검토까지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경북도는 민간 티에프를 구성해 의견 수렴과 사례 조사에 나서고 구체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티에프를 구성해 주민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된 실행 방안을 마련하고 중앙정부 차원의 대책을 적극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서연입니다.
울진 죽변면에 있는 공군부대 비상활주로가 수십 년간 지역 발전의 걸림돌이 되어왔다며 울진 군민들의 폐쇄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불과 이, 삼 킬로미터 거리에 한울원전 팔 기의 원자로가 밀집해 있어 항공기 충돌 사고가 날 경우 대형 참사마저 우려되고 있습니다. 울진군민 팔천여 명이 반대 서명운동에 동참했고 울진군도 국민권익위와 국방부에 문제 해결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국방부가 지난 천구백칠십팔 년 울진군에 조성한 군사용 항공기 비상활주로입니다. 길이 이천팔백 미터, 폭 사십칠 미터로 전체 면적만 십삼만 제곱미터, 축구장 열여덟 개 면적입니다. 그런데 지난 사십오 년간 비상 이착륙은 불과 네 차례 이루어졌을 뿐 과연 군사용으로 쓸모가 있는지 의문이 제기돼 왔습니다. 반면 인근 지역을 군사보호구역으로 지정해 규제하고 있고 죽변면과도 불과 일 킬로미터로 인접해 지역 발전에 큰 걸림돌로 인식돼 왔습니다.
군사보호시설 내에서 인근에 있는 사유지와 모든 지역의 개인 소유자의 땅 주인들이 지금 자기 재산권을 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인접한 원전의 안전도 위협하고 있습니다. 불과 이, 삼 킬로미터 거리에 한울원전 여덟 기의 원자로가 밀집해 있습니다.
군사용 비행기가 비상 상황으로 비정상적인 이착륙을 하는 과정에서 만에 하나 원전과 충돌할 경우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거리가 너무 가깝기 때문에 비행 활주로와 만약에 큰 사고를 대비해서 주민들이 불안해하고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울진군과 국방부가 지난 이천십육 년 비상활주로 이전 폐쇄에 원칙적으로 합의했지만 이후 어디로 옮길지, 비용은 누가 부담할지를 두고 논의는 수년째 원점에서 맴돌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폐지가 돼야 되는데 국방부에서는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대체 부지를 이제 원하고 있고, 이 부분이 한수원의 원인 제공자이기 때문에 한수원과 국방부가 이 문제를 빨리 풀어야 되겠습니다. 예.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며 울진군민 팔천여 명이 비상활주로 폐쇄를 촉구하는 서명운동에 동참했고, 울진군도 최근 잇따라 국민권익위를 찾아 적극적인 중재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원전 안전을 심각하게 위협하며 수십 년째 일방적 희생을 강요하는 국방부에 대해 울진 군민들의 분노와 비판의 목소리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형일입니다.
민선 팔 기 첫 경상북도 시장군수협의회가 어제 안동 국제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협의회장에는 이강덕 포항시장이 선출됐습니다. 어제 회의에선 국회에 장기 계류 중인 폐철도부지 활용 촉진법의 조속한 제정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채택하고 국토부 등 관련 부처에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시월에 열리는 제이 차 회의에는 이철우 도지사 주관으로 경북도청에서 개최됩니다. 오늘 서울에서 열린 시도지사 협의회에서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제십육 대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이 지사는 완전한 지방분권이 이루어져야 지방시대가 열릴 수 있다며 자치입법권, 재정권, 교육권, 조직권 등 획기적인 분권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도지사 협의회장 임기는 앞으로 일 년간입니다. 본 방송은 지난 오월 십오일 뉴스데스크에서 의성군 농민회 부적격 후보자 규탄 사퇴 촉구라는 제목으로 의성군 군의회 후보자가 소화전 물을 훔쳐쓰고 세입자의 전기를 도둑질하였다는 내용의 의성군 농민회 성명을 인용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군의원 후보자는 과거 재직했던 건설업체가 소화전 물을 사용한 것일 뿐 후보자와는 관계가 없고 전기 사용과 관련해서도 수사나 법적 조치를 받은 사실이 없다고 밝혀왔습니다. 이 보도는 언론중재위원회의 조정 결정에 따른 것입니다.
영양에서 샤인머스켓 포도 재배가 시범 사업으로 추진됩니다. 영양 지역 삼십여 농가는 올해 샤인머스켓 작목반을 구성하고 농업인대학 전문지도사의 컨설팅과 맞춤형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영양군은 샤인머스켓의 소득이 기존 과수에 비해 크게 높은 만큼 새로운 소득원이 될 수 있도록 행정 지원과 맞춤식 기술 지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전사한 소방관 가운데 경북 지역 소방관으로는 처음으로 고 손진명 소방관의 위패가 대전 국립현충원에 봉안됐습니다. 지난 천구백오십 년 팔월 십일 당시 스물일곱 살이었던 고 손 소방관은 해군 포항기지 사령부의 급수지원 활동을 하던 중에 북한군 공격으로 전사한 뒤 그동안 소방충원탑에 위패가 봉안돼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국립묘지에 봉안된 한국전쟁 전사 소방관의 위패는 모두 칠십일 호, 소방청은 전쟁 당시 순직한 소방관의 국립묘지 위패 봉안 사업을 계속 추진할 계획입니다. 안동시가 주최하고 한국예총 안동지회가 주관하는 제삼십사 회 안동예술제가 오늘부터 사흘간 이어집니다. 오늘 저녁 안동 낙강 물길공원에서 열리는 개막식을 시작으로 안동무용협회와 연극협회, 음악협회의 공연이 사흘간 펼쳐집니다. 앞서 지난주 안동문화예술의 전당에선 안동문인협회와 미술협회, 사진작가협회의 전시가 십사 일까지 열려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영주 세계풍기 인삼 엑스포 기간 동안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 다양한 경연대회가 열릴 예정입니다. 오는 시월 일일에는 케이팝 커버댄스 경연대회, 삼 일에는 슈퍼밴드 대회, 십 일에는 청소년 트로트 대회가 잇따라 열립니다. 경연대회 참가 희망자는 오는 이십이 일부터 다음 달 십팔 일까지 엑스포 누리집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영주 세계풍기인삼 엑스포는 다음 달 삼십 일부터 시월 이십삼 일까지 풍기읍 일원에서 개최됩니다.